예, 라이브가 다시 시작되려고 하고 있어요. 자, excellent connection이 나오는군. 예, 라이브 다시 시작했습니다. 하하, 참 별일 다 있네요. 온라인으로 라이브를 하다가 라이브가 이거 뭐 중단돼가지고 예, 다시 연결하는 케이스는 또 참 신박하네. 덕분에 여러분 그 온라인 클래스 통합사회도 바꿔야 될 것 같아. 4차시 4분 다시 1차시. 응? 예. 그 다음에 롤스의 요거만 달고 계속 할게요. 지금 요거 지금 곧 수정 중이에요. 온라인 클래스도. 예, 요것도 빨리 영상 링크를 달아야 되니까. 참, 네, 별일 다 있어. 예, 지금 여러분 학교가 굉장히 이 회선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그래서 단톡방에 얘기해 주세요. 4-1, 4-2를 다 봐야 된다고 꼭 얘기해 주세요. 예, 그러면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하, 참. 자, 교과서 계속 같이 보면 될 것 같은데. 자, 정의가 요청되는 이유까지 얘기했죠. 자, 기본적 권리와 사회통합의 기반 마련할 수 있고, 그리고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이 되어준다는 것까지 얘기했죠. 근데 또 빨간색이 지금 잡혀요. 왜 자꾸 빨간색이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아, 참, 좀 그렇다. 지금 보면 그 회선 연결 속도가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계속 지금 좀 버퍼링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예. 어쨌든 <clears throat> 그래서 자, 우리 아리스토텔레스의 지금 이제 정의 분류를 조금 보고 있었어요. 자, 다시 한번 설명해야 될 것 같아. 끊어졌었을 것 같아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정의를 크게 두 가지 종류로 이야기해. 보편적 정의와 그리고 특수적 정의라고 이야기하는데, 혹은 개별적인 정의. 자, 무슨 얘기냐? 대개의 경우, 일반적인 경우, 보편적인 경우에는 우리가 법을 지키는 것, 국가의 법을 지키는 것이 선을 실현하고 하는, 그리고 정의를 실현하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때그때마다 정의가 조금 이 뭐가? 정의의 정의가, 잠깐만, 마이크 gain이 너무 그때그때마다 정의의 정의가 좀 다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느냐? 있죠. 그거 어떻게 다르냐 이거야. 그거는 이제 그때 어떨 때냐? 분배, 시정, 교환 세 가지 정의인데, 분배적 정의. 정의의 기준이 상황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는 경우 있죠. 분배적 정의와 그 다음에 시정적 정의 혹은 교정적 정의. 잘못한 거 바로잡을 때. 그 다음에 교환적 정의. 다른 말로 뭐야? 거래야. 거래. 자, 분배적 정의가 뭐예요? 바로 요거야. 사실 요게 지금 받아야 할 몫을 제대로 아이고. 요게 사실 딴 게 아니고 요게 분배 정의죠. 자, 받아야 될 몫이 제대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분배 정의다. 예. 각자 기여한 정도에 따라서 바에 따라 이익을 권력, 명예, 뭐 재화든 마찬가지로, 예. 비례해서 뭐를 재화든 명예든 권력이든, 예, 그런 것들을 분배하는 거고, 시정적 정의는 뭘까요? 자, 이익과 손해의 균등을 회복한다 라는 뜻인데, 아주 쉽게 얘기해서 무슨 얘기냐 이거. 누가 나한테 손해를 끼쳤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 사람 나한테 손해배상 해야 되죠. 그 얘기입니다. 예, 손해배상을 해줘야 된다. 자, 쉽게 말해서 손해를 끼치면 뭐 해야 된다? 그만큼 복구, 배상에 관한 그런 얘기죠. 잘못한 사람은 또 어딜 가야 돼? 감옥에 가야 된다. 그런 것도 이제 여기에도 해당될 수 있죠. 이익과 피해의 관점에서 볼 때 감옥으로 가는 건 이제 피해를 받는 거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교환적 정의. 자, 같은 가치를 지닌 두 물건을 교환한다. 자, 이게 걸렸구나, 이 밑에. 예. 같은 가치를 지닌 물건. 서로 다른 두 물건이지, 그러니까. 두 물건 어떻게 교환 가능하다. 자, 쉽게 말해서 제가 들고 있던 이 핸드폰 아이폰 6S. 아, 올해도 썼다 진짜. 아이폰 6S. 하지만 김창희가 쓰던 거야. 여러분 이거 100만 원에 가져갈래요? 제가 사인해주면 여기다가 이렇게 김창희 사인해주면 250만 원. 어때요? 교환적 정의가 성립합니까? 그런 게 교환적 정의예요. 예. 서로 가치가 맞다고 생각해가지고 나는 돈을 받고 여러분은 내 핸드폰을 가져가고, 그게 교환이잖아. 그게 제대로 이루어지면 교환적 정의가 성립한 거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야기하는 정의의 분류고요. 자, 시간이 조금 제가 40분은 원래 안 넘겨서 수업하려고 그래요, 온라인은. 왜냐면 여러분 너무 힘들기 때문에. 하지만 약속은 어기라고 있는 거겠죠? 아유, 도덕 선생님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그지? 자, <coughs> 정의의 실질적인 기준은 다음 시간에 얘기할 거고요. 저는 오늘 사실 롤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롤스. 자, 존 롤스가 지금 사회제도의 제1덕목으로서의 정의라고 써놓은 부분 있죠. 자, 정의. 롤스가 가지고 있는 분배제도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사실은 되게 유명한데 여러분한테도 좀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롤스의 우리가 시민불복종 이론을 우리가 배웠었잖아, 그지? 근데 롤스가 아주 기본적으로 우리 사회에 롤스가 중요하게 여기는 이 정의 이론이 있어요. 바로 절차적 정의인데, 자, 한번 볼까? 롤스의 아주 기본적인 입장은 165쪽이에요, 지금.
자, 사상체계나 혹은 과학도 마찬가지죠. 학문은 가장 중요한 덕목이 진리입니다. 근데 사회제도는 뭐를 추구해야 돼? 정의를 추구해야 된대요. 정의를. 자, 이론이 아무리 정교하고 간결해도 진리가 아니면 배척되거나 수정되어야 된다. 자, 모든 사람은, 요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 모든 사람은 전체 사회의 복지를 위한다는 이유로도 결코 침해받을 수 없는 뭐를 가진다? 권리를 가진다. 자, 어떤 권리일까요? 자유와 평등이죠. 그리고 타인이 갖게 될 더 큰 선의를 위하여 소수의 자유를 뺏는 것이 정당화될 수 없다. 이 롤스가 가지고 있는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자, 사회제도의 제1덕목은 뭐라고? 모든 사회제도는 정의를 위해서 세워져야 된대요. 쉽게 말하면 정의롭지 않은 사회는 사회제도 정당성은 있다 없다? 없어. 자, 우리가 그래서 시민불복종 때 배웠던 내용이 왜 중요하냐? 시민불복종에서 우리가 시민불복종을 할 수 있는 조건 자체가 약간 일정 정도의 정의로운 사회라고 그랬죠. 법 체계가 존재하고 그 법 체계가 전반적으로 잘 돌아가지만 어떤 특정한 제도 한두 가지가 잘못돼서 그것을 고치려고 나서는 게, 그리고 당장 나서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는 게 최후의 수단으로 나서는 게 시민불복종이라고 얘기했었죠. 자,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근데 롤스가 생각할 때 다시 165쪽으로 돌아가서 이 정의롭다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어떤 전제 위에서 서 있냐 이거예요. 자, 전체 사회를 위해서 개인의 권리를 희생하면 된대 안 된대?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타인의 권리, 이를테면 사람이 있어. 아주 쉽게 얘기해서 사람이 있는데, 자, 여기 한 사람이 있습니다. 한 남자가 있어. 널 너무 사랑한. 아, 근데 요새 이 노래 알라나 모르겠어요. 자, 여기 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 이렇게 허리가 길고 다리가 짧아요? 예, 제가 그래서 그래요. 예. 자, 5명. 자, 이 건강한 사람이야.
건강한 사람에게 이제 생명권도 있고 뭐 하여튼 다 있잖아, 그죠? 예. 야, 아픈 사람들. 어디가 아프니? 이쪽은 신장이 아파요. 자, 어디가 아픈지 얘기해보자. 신장이 아파요. 저는 각막이 필요해요. 그리고 여기는 뭐가 없어? 여기는 이제 간이 안 좋아. 그것도 여기는 뭐 피부 조직. 여기가 문제가 있어. 이쪽은 심장이 안 좋아요. 허허. 근데 이게 유전형질이 오케이야. 그럼 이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해서 캡처해서 부위별로 딱 심장, 간, 각막, 피부 조직, 골수 뭐 이런 걸 막 이렇게 막 해도 될까? 그러면 1대 5니까 어? 1대 5니까 1이 5보다 작잖아, 그지? 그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을 사냥해서 나머지들에게 어떤 살아날 기회를 주는 것이 생명 1대 5니까 괜찮은 걸까요, 여러분? 롤스의 입장에서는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 여러 사람이 더 이익이 있더라도 사실 공리주의도 원래 이렇게, 공리주의 여러분 잘 모르니까 이 얘기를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겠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누군가의 피해를 주기 위해 가지고 피해를 주는 것이 더 남들에게 이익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의 그거를 침해하면 안 돼요. 권리를. 자, 롤스가 복지를 위하는 걸 위해서 이 사람의 생명권을, 전체의 생명권, 전체의 생명권과 개인의 생명권이지다. 전체를 위해서 개인을 희생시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뜻이죠. 예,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여러분. 자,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자유를 누려.
이게 롤스가 자유, 평등한 자유의 원칙이야. 이게 롤스가 얘기하는 정의 제1원칙이에요. 평등한 자유의 원리. 자, 근데 우리가 살면서 사실은 자기의 자유권을 100% 다 누릴 수는 없어요. 왜 그렇죠? 왜 100% 자유권 다 못 누리죠, 여러분? 당연하지. 사람들이 다 각자 자유만 추구하면은 서로의 권리가 어떻게 되기 때문에? 충돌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개인 개인의 권리를 우리가 이를테면 봐. 누군가에게 인간다운 삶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여기서 보시면 지금 우리가 여기는 한 명을 죽여가지고 요 케이스는 좀 좋지 않은 케이스예요, 사실은. 요 케이스는 좀 좋지 않은 케이스인 게 요 지금 이거 안 보여, 이거. 더 이상 안 올라가는구나, 손가락이. 예. 저 한 명을 죽여가지고 예? 요 5명을 이거 살렸다 이거야. 그지? 그러면 개인을 희생시킨 거잖아. 그죠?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자유를 누릴 수 있어야 되는데. 자, 근데 이런 경우 말고 세금을 내는 건 있죠. 생명권 정도를 파괴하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 위에 제 머리 위에 떠 있는 이 케이스는 사실 악독한 케이스예요. 이게 이제 악의적으로 제가 억지로 적어한 건데 사실 생각해 보면, 응? 세금을 우리가 이미 내고 있잖아. 그러니까 개인의 재산권에 대한 자유를 이미 우리가 박탈당하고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면 그거가 어떻게 가능하냐 이거야. 어? 생명권에게 재산권을 침해받는 것이 이미 일어나고 있는 일이잖아. 그래서 필요한 경우. 어떻게 필요한 경우일까? 그게 되게 중요한데 사실. 필요한 경우에는 개인의 자유권을 제한할 수도 있어요. 케이스 좀 줄입시다. 사이즈 좀 줄입시다. 한 방에 안 들어가시냐고. 제한할 수가 있어. 어떻게 제한하느냐? 이게 이제 정의 제2원칙인데.
어떤 경우에? 최소 수혜자가 최대 이익을 얻을 경우에만 가능해요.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최소 수혜자가 최대 이득을 얻을 때만. 무슨 얘기야? 불평등을 허락해주는 게 이를테면 부자한테 특권을 줘가지고 더 부자가 되게 하는 것 말고 제일 가난한 사람에게 특권을 주기 위해서 부자한테 세금을 좀 더 걷는 거는 괜찮다는 얘기야. 물론 그 정도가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합의가 되겠죠. 왜냐면 부자들도 생으로 앉아가지고 자기의 노력과 성취의 결과물을 뺏기는 거는 정당하지 않잖아요. 그거의 합의에 대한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은데, 최소 수혜자가 최대 이득을 얻을 때만 가능하고 기회는 모든 이에게 균등해야 한다. 이게 정의의 제2원칙입니다. 필요한 경우에는 개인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어요. 다음 시간에 요거 이어서 이야기할게요. 다음 시간에 뭐 얘기할 거냐면 롤스 얘기에 덧붙여서 원초적 입장과 에서의 합의와 이게 어떻게 절차적 정의인지 이 얘기를 할 거예요. 그걸 예고할 건데 네, 다음 주에는 사실 줌 수업 시간에는 이거 이제 5차시, 6차시지. 6차시에 배울 거고 5차시는 토론입니다. 5차시. 자, 5차시는 각반 토론과 발표야. 그래서 여러분 아무도 발표 안 하면요, 수업 시작하자마자 끝낼 거예요. 개꿀이네. 아무도 발표 준비 안 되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겠죠. 아시겠어요? 5차시는 토론과 발표입니다. 빠방, 두둥딱 뭐 이런 거야. 토론과 발표. 중요하겠죠? 반 줌 수업입니다. 그러면 뭘 토론하고 뭘 발표해요? 자, 발표. 여러분이 준비해야 될 발표 내용은 4단원 있죠? 뭐야? 인권보장과 헌법.
본인이 관심 있게 보거나 추가적으로 조사한 내용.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4단원에 보시면 인권 문제 얘기하면서 예, 난민 문제 같은 얘기도 있고 준법의식 얘기. 자, 홍콩 얘기는 근데 좀 그런데 잠깐만 볼게요. 자, 인권의 역사에 대해서 더 여러분이 좀 자세하게 조사해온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미국 독립선언이라든지 영국 권리장전 내용 같은 거 우리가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이를테면 좀 진한 글씨로 볼까? 요거 이제 수업 내용은 아니고 여러분 발표할 건데, 첫 번째 교과서 내용이 흥미로운 디테일하게 조사 정리 혹은 교과서 내용 중에 문제라고 토론 쟁점 부분 자신의 의견과 근거를 조사해오는 게 되게 중요하겠지. 좀 자세히. 근데 이게 이제 뭐 이를테면 두세 명이라도 한 조로 가능해요. 그리고 토론을 미리 준비해 와가지고 뭐 이제 누구랑 누구랑 같이 토론한다. 이를테면 A와 B가 서로 토론한다. 혹은 입장을 준비해 온다. 그래서 A와 B가 발문을 띄우고 나머지 아이들이 거기에 자유롭게 토론에 참가하는 경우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부딪혀 보자고. 저도 원래 모둠 수업이나 토론 수업 별로 잘 안 해본 스타일이에요. 부끄럽지만 저도 맨날 저만 떠들어가지고. 근데 이번 기회에 사실 줌은 쌍방향을 진짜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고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유튜브 라이브로 하는 이유도 그래서 내용 전달을 5번 다 똑같이 해야지 시험을 똑같이 볼 수 있는데, 그죠? 그래서 줌에서는 진도를 나가는 거 말고 여러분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여러분이 발표한 내용을 어디다가 적어주는 제일 중요한 거야, 여러분. 입시 학종을 준비할 때 제일 중요한 거 이걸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 적어줄 거다 이거예요. 쌍방향을 한 건 세부 능력 특기사항 기록해 줄 수 있다고 기록해 줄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통해서 여러분이 이번 학기에 사회 수업, 통합사회 수업한 보람을 한두 가지라도 남겨가야 이게 의미 있는 학업활동, 진로, 전공 활동이 되는 거야. 아시겠죠? 자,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알 수 있어. 생기부에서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학업 역량과 전공 적합성 높이는 진짜 중요한 활동입니다. 아시겠죠? 플러스 인문학 심포지엄 저한테 꼭 알려주세요. 참가 의향 있는 친구들. 예, 그럼 안녕.